형님 뵈러 왔어요. 만났는데 어디 여기요? 아, 샵이 여기 여기시구나. 가게 주변인데요. 여기 아기자기하게 이런 가게들이 많다. 저도 이제 안 와봤어요, 여기는 한 번도. 들어오니까 이렇게 작은 몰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옷도 팔고 그다음에 뭐 음식, 그다음에 음료 다 파네요. 이렇게 바로 옆에 그거네요. <laughs> 블루누들 바로 옆에. 어, 예, 그래서 이제 형님하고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코너 속의 코너, 선유와 사람들. 예. 여기도 그 형님 샵이래요. สวัสดีครับ. 안녕. 안녕.
สวัสดีค่ะ
여기가 되게 그 유명한 곳이래요. 아, 여기도 문이구나. 아, 이렇게. 음, 잘 보이네 여기서. 어. 여기 수영장 있어요. 이렇게. 사람 보이고. 이 형님 가게 이름이 여기 그거예요. 러브 시즌인데.
Yeah, พี่มา come here, I inside.
아. 그러면 다, 다 포토 여행하면 여기서 찍는구나. 여기가 뭐 유명한 그 재즈바가 있대요. 골목에. 저기 카르마라고 이름이 있어요. 이게 예뻐요? 이게 예뻐요. 색깔은, 색깔은 이게 예쁜데. 아, 이 곤충 신경도 있다. 와, 뭐야. 지금 그 태국 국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그 일요일인데 저희 그 구독자분 중에서 타페게이트 쪽에서 그 전통의상 렌탈샵을 하시는 형님이 계세요. 근데 형님이 전부터 한번 놀러와라 놀러와라 그랬는데 제가 좀 조금 바빠가지고 못 갔어요. 못 가다가 아, 오늘 가보려고 마침 또 오늘 그 일요일이라서 어, 형님 뵙고 뭐 커피 한잔 하고 그 다음에 간만에 그 선데이 마켓도 한번 나가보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형님 지금 계신 가게로 한번 가볼게요.
형님 뵈러 왔어요. 만났는데 어디 여기요?
네.
아, 샵이 여기, 여기시구나. 어. 신발이 많은데?
아, 이거 이제 안에 슬리퍼 신고, 예, 이제 지금 손님들 많이 빠졌어요.
아, 아, 그래요?
예, 지금 많이 빠지고.
어. 아, 그리고 이거, 이거는 김치인데요.
아이, 고맙습니다.
얼마, 얼마 안 돼요. 그때 일단 좀 드시고 일단 맛만 보세요.
아유.
맛만 보시고.
<laughs> 안 그래도 라면 끓여 먹을 때야. 아.
예, 맞아요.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휴, 이 의상이. 나디가
네, 김치, 김치, 김치.
이게 나디가
예.
아, 이렇게 이런 전통 의상 그 렌탈 해주나 봐요. 여기서. 아, 이건 뭐야? 스카프 같은 거네?
여기서 이제 메이크업하고 헤어하고
예, 아, 여기서 이제 화장이랑 치장하고 이제 건물이 층고가 굉장히 높다.
이게 조명이 이쁘죠.
예, 뭐 층고가, 층고가 높아가지고.
예. 이게 이제 이 원래 이 딴 데 가면 이제 이게 이제 이 일 층하고 이 층하고 이제 뚫었는 거지, 이 자체가.
예, 그렇죠.
이제 일, 이, 삼, 사 층까지.
그래요?
어, 이 통째로 이제 다.
아, 커피 한잔 하세요? 하시죠, 이거.
예.
아, 내가
그다음에
가게 주변인데요. 이게 아기자기하게 이런 가게들이 많다. 저도 이제 안 와봤어요, 여기는 한 번도. 제가 이제 여기 오토바이 타고 오다 보니까 사원이 많아, 사원이. 그러니까 렌탈.
저쪽에도 저희 샵 하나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거기는 이제 샤롱.
아, 샵이 그럼 여기 이 근방에 두 개 있으신 거네요?
예. 근데 샤롱 저기는 거진 서비스 차원이라.
네.
맨 처음에 저기서 시작했거든.
아, 아, 그래요? 처음에?
예, 저기서 쪼매나게 시작했는데.
아, 앉아서 이렇게 마사지도 받으시고,
풋 이거만 봤는데 백 바.
백밭? 아, 러이밭이네, 러이밭. 아니, 오랜만에 낮에 나오니까 좋다. <laughs> 햇빛도 받고. 이쁜 게 많네. 마켓이에요, 다 여기. 마켓이고. 야, 여기도 이쁘다. 이 동네도. 예.
사롱이.
아, 저쪽이에요? 원래 이제 처음 형님이 이제 했던 데가, 아, 아, 들어오니까 이렇게 작은 몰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옷도 팔고, 그 다음에 뭐 음식, 그 다음에 음료 다 파네요. 이렇게. 음, 이쁘게 잘 돼 있다. 바로 옆에 그거네요. <laughs> 블루누들. 바로 옆에. 어.
여기, 여기 지금 있는 공간이요, 되게 좋네요. 옆에 그 블루 누들 있는데 약간 진짜 아까 형님 말씀대로 약간 쉼터 같아, 쉼터. 막 걷다가 잠깐 와가지고 이렇게 한 잔씩 먹고. 어. 예, 그래서 이제 형님하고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 해보겠습니다. 예. 코너 속의 코너, 선유와 사람들. 예.
음,
형님이 처음에 여기서 그 장사를 했대요. 처음 여기서. 그게 몇 년 전이에요, 형님?
삼 년 전쯤 되지. 그 아까 그 샵에 있는 뱅뱅이가 이제 이쪽에 맨, 이쪽에 오지도 않았어요.
네.
이쪽에 이거 하는데 투자 좀 해달라 해갖고.
아,
그래가 이제 투자를 했는데 어, 잘 되더라고. 그러면서 가게를 큰 데로 옮겨야 된다 이러더라고.
원래 알던 분이세요?
예, 한국에 있을 때 밑에 일을 했어.
아, 아, 아,
그래갖고 처음 내가 와봤다니까.
아. 아, 그러니까 그 아까 그분이 한국에서 일을 하셨구나. 그때 형님하고 같이.
음.
아. 여기도 그 형님 샵이래요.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 ะ
계속 못 때리고, 예, 이, 이래, 이래 하고 있어야지.
어.
เออ กินข้ าว กิน
요래, 요래, 이렇게.
สวัสดี ครับ ไม่ทำงานเหรอ
ข้า ว อ๋อ ก็อยากทำ ไม่อยากทำแล้วทำแล้ว กิน ข้าวอิ่มแล้ว อิ่ม กัดท้องเออนั่นแหละได้ภาษาเหนือแล้วนะ กัดท้อ ง
아, ทำ แล้ว อิ่มแล้ว กระทอง 어.
여기, 여기 이래, 이 머리 마사지 받고 이러면 하는 거야, 내가.
예. 와, 그러네.
어.
อืมพี่โอ๊บฉันนี่ บริหารธุร
누워가지고.
어,
กิจ
그래서
누워가지고, 누워가지고 이제 머리
อวด
음.
싹 감겨주고 한번 감, 감아볼래?
다음에 다음에 올게. 다음에.
<laughs>
어.
พี่โอ๊บอวดไว้ อันยอง สวัสดีค่ะ
안녕. 안녕. 예, 그러니까 여기 지금 바로 형님 가게 바로 앞에가 여기 지금 오늘 그 Sunday market이라서 아까처럼 차가 안 다니고 다 막아놨어요 또. 그래서 저희가 되게 그 유명한 곳이래요. 어. 카페예요?
아니, 호텔.
아, 호텔이 이렇게 생겼어? 와.
여기, 여기는 이제 음, 저, 음식점이고,
네. 그네.
열로 해갖고 이쪽으로 들어오는 문이 있거든요.
어. 아, 여기도 문이구나. 아, 이렇게 약간 그 대나무 숲처럼 해놨다. 야, 호텔 같지 않고 진짜 완전 무슨 그거 같이 생겼다. 유적지. 음, 잘 보이네 여기서. 어. 여기 수영장 있어요 여기. 사람 보이고. 여기 바로 옆에 식당 있어요. 루엔 타마린 레스토랑.
여기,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부자라.
어, 여기 오는 사람들
어, 가격이 꽤 나가는 호텔이에요.
대부분 다 서양인들이네.
예.
예.
음식값도 비싸고.
아, 그래요?
음식도 괜찮고 비싸.
어, 어. 아니 정말 그 일반 호텔이 아니고 되게 고, 고풍스러워요.
어.
어, 여기 호텔 로, 로비 식당이네.
이 형님 가게 이름이 여기 그거예요. 러브 시즌인데 지금 이 건물 다 이거 임대예요? 통으로?
어,
어, 여기 지금 사 층이에요?
사 층. 삼 층은 비어 있어.
어, 삼 층 비어있고 빈대고요, 여기는.
예.
아, 아직 입주 안 돼 있고.
이쪽 아니고 그냥 뭐 할 게 없어갖고
아깝다. 뭐라도 하면 좋을 텐데.
이 뭐 침대 한 두 개 갖다 놓고 이 커튼 달고 <laughs> 어, 그래서 사람들 잘 할까?
게스트하우스? 그니까. 형님 방이래요. 근데 침실은 좀 그렇고. 네. 아니, 전망 한번 보려고 올라왔습니다. 어떤지. 오, 꽤 높다. 오, 좋네. 이게 여기 살다 보면 이렇게 올라올 일이 없어가지고, 저도 집이 거기가 이 층이라.
어,
예. 음악 소리 들으면서 여기서 딱 맥주 한잔 먹으면 좋겠다.
어, 이쪽에 라이브 이제 음악 나오고 이러니까.
예, 예, 그니까 이 바로 여기가 가게가 그 라이브를 한대요, 옆에.
พี่มานา come here I inside.
아, 그러면 다, 다 포토 여유하면 여기서 찍는구나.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포토샵 해가.
네. 아, 그러니까 비 오면은 밖에 이제 못 나가니까 여기서 찍어서 이제 이쁘게 만들어가지고 해드린대요. 사진 촬영하시는 분 같은 거.
어.
어. <laughs> 아니다.
이제 끝났어? 피니시? 어.
아, 바이바이.
알았어, 바이바이.
그 형님 그 샵 앞에 여기가 뭐 유명한 그 재즈바가 있대요, 골목에.
바이바이.
여기에요?
어, 어.
카르마? 어, 지금 이게 짓고 있는 거래요. 지금 이제.
이게 거지 다 끝났네.
어, 여기 보면 이름이 있네. 카르마라고 이름이 있어요. 아, 이쁘다. 건물도 이쁘고 유명한 데라는데 저는 재즈바는 많이 안 가봐서 잘 모르는데 나중에 여기 한번 오픈하면 이제 한번 가봐야겠다.
저기.
이제 이게 같은 치앙마이인데 산디탐 다르고 님만 다르고 또 올드타운도 여기 맛이 있네요 또. 어, 좋네. 선데이마켓 오니까 중국어가 많이 들린다. <laughs> 산디탐 했을 때는 안 들렸는데.
저도 오늘 그 선데이 마켓 그다음에 타페기들을 오랜만에 나왔어요. 그래서 아까 그 형님 가게 볼 겸 해서 오늘 나와봤는데 뭐 별다른 뭐 큰 행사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조금 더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 춤의 그 정체를 모르겠어요. 근데 거의 지금 한 삼십 분째 계속 이렇게 끝났다가 다시 쳤다가 그러고 있습니다. 예. 저기 지금 가운데 약간 그 주황색 옷 입은 분이 이 무리의 그 교주 같아요. 교주. 염주가 여기 좀 싸네. 백바트면. 이게 예뻐요? 이게 예뻐요. 색깔은, 색깔은 이게 예쁜데 이 색깔이 제일 나은 것 같네. 코코캅. 어, 이 곤충 이런 것도 있다. 와, 뭐야. 음,
My handbag is very good.
지금 그 태국 국가 나오고 있어요. 오래간만에 어, Sunday market 구경 잘했는데 별다른 그 이벤트가 없어가지고 좀 아쉽긴 하네요. 오랜만에 왔는데 이제 구경 다 하고 어, 이제 형님한테 인사드리고 이제 집에 가야겠다. <laughs> 어. 여기가 그 유명한 수영장이네. <laughs> 근데 여기가 지금 어- 얼마죠, 형님? 한 달에?
원래 내가 저기
여기 수영장 바로 옆에 짐이 있네. 여기 딱 보이네요. 야, 어디 가나 이게 다 이게 안면 인식을 해야 하네. 어.
시래기 시래기 느낌 그런 느낌이네.
예, 약간 이게 김치 같은 거예요. 여기 역할하는 거예요.
피클.
맞아. 지금 나왔는데요, 방금. 금방 나왔어요. 한 오, 오 분? 이게 그 마라어묵, 마라어묵. 매워요, 매워. 맵지? 아유 타올라이.
Twenty-one.
twenty-one. 예. <laughs> 아, 지금 그 제 유튜브 어 안녕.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